뉴욕 가고 싶고요. 파리.
뉴욕.
그 무슨 거리지?
뭐 미국?
아니, 그 샹젤리제.
야, 뭐야, 위안이. 왜? 일로 와봐.
알아, 봤어.
그치?
자, <clears throat> 오케이. 보자.
이탈리아 어디 이탈리아. 밀라노, 밀라노, 밀라노.
자, 오케이. 다음 거. 야, 그만하고. 자, 다음 거 읽어봐.
예?
읽어.
어디죠?
여기.
The internet.
제발 the 좀.
아, the internet.
이거 모음이면 좀 알지?
네.
The internet has made so much free information available on
has so information on
any
any issue that we think we have to consider all of it in order to make a decision.
think we all of
그래요. 자, 그러면 여기서 약간 뭐 이제 얘기했지.
네.
너무 많은 정보 때문에 좀 거시기하다.
네.
그거를 어떻게 생각하면서 읽어야 돼. 너무 많은 정보. 알았지?
네.
자, 해봐.
그 인터넷.
그
아, 이거 그 아니야. 여기 the는 그라고 해석하자고 그냥 인터넷이야.
인터넷.
그래, 인터넷 할 때는 항상 the를 붙여야 되는 거고 그냥 인터넷이야. 그냥 인터넷.
인터넷은
인터넷은 그거 야, 제발 has made까지 보자.
가지고 있다. 아,
이거 have pp잖아. have pp. Have pp 뭐죠? 현재 완료.
네.
빨리 써. 자, 현재 완료니까 뭐예요? 과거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그러면 만들어 왔다 뭐 이런 거.
만들었다.
만들어 왔어. 자, 만들어 왔는데, 자, 그 다음 뭐예요?
너무 많은.
많은.
매우 많은. 너무는 아니에요. too 할 때가 너무고 그냥 so는 매우예요.
많은.
So much.
매우 많은.
졸라 많은
무료 정보.
무료 정보지.
이용할 수 있는.
그치? 이러한 정보가 나왔잖아, 그지?
네.
정보라고 해서 이 새끼가 지금 명사인데 available이 아니 명사 나오다가 갑자기 available이 나왔네?
나왔네요.
Available은 품사가 뭐예요? Able로 끝났잖아. 이거 형용사죠.
네.
갑자기 형용사가 나왔네?
그지? 야, 명사 나오다가 씨발 갑자기 형용사가 나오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So 뒤에 그거 형.
이거 해서 어떻게 해야 돼?
너무.
아, 미안. 이게 목적어 아니구나. 이게 동사지. 응. 아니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A 이거부터 먼저
해줘야죠. Able 먼저 해줘야죠.
Available?
네, available.
아, 자, 그게 아니고 잘 적어. 얘들아, 이거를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돼. 알겠습니까? 자, 여기 힌트. <coughs> 여기 make 나왔죠.
네.
Make는 몇 형식?
오.
오영.
Make는 5, 그러니까 3도 되고 4도 되고 5도 돼. Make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렇게? 어. 자, 그럼 봐봐. 이 새끼가 여기서 이 새끼가 몇 형식이다?
오형식.
5형식이다. 이걸 이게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야, 5형식이지. 그러면 5형식 뭐야? S, V, O 이렇게 해석해야지.
E O C.
아,
무슨 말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를 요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네.
이게 고등학교의 전부예요. 분석할 수 있는 거. 알았어?
네.
분석을 못 하잖아. 그럼 뭐 틀려? 서술형 다 틀려요. 고등학교 서술형은 어려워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돼야 서술형도 할 수 있는 거야.
모의고사 서술 나와요?
모의고사 말고 학교 내신.
그 시험 때?
알았어?
네.
그러니까 분석할 수 있어야 한다고. 자, 그러면 다시 해보자. 자, 다시 인터넷에 만들었어.
나.
그럼 어떻게? 이 새끼를, 이게 목적어잖아. 그러니까 을 이 새끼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왔다는 거야.
저거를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알았어? 잘. 그럼 뭐 어떻게?
정보를
졸라게 이러한 뭐 공짜 무료 정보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게.
이용 가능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 정보가 근데 이게 무료야.
네.
야, 너희들 정보가 무료라는 건 막 그잖아요. 그 전에는 어때요? 그 전에는 불가능했어.
정보가 옛날, 야, 너희 알아? 정보가 뭐다? 정보가 돈이다 혹시 알아? 몰라? 정보가 돈이다 몰라? 아, 모르는구나.
바이.
그래. 그리고 너 이제 중3 되잖아. 그리고 너 고등학생 되잖아. 뭐예요? 그러면 고등학생 되면 어른이에요. 맞지? 대학생 되기 전이잖아. 맞지? 뭐야? 세상을 좀 알아야 돼. 그러니까 뉴스 같은 거 좀 봐.
봐요.
뉴스 보고 그 다음에 뭐 네이버 이런 거 보면 좀 봐.
이 이번에 이재명 아들 그거 있잖아요.
세상 돌아가는 거 좀 알아야 돼. 어, 알았어? 오케이? 그러니까 정보가 돈이다. 경제 같은 것도 좀 보고, 알았어? 경제는 돈이 돌아가는 거잖아. 맞지?
봐요, 봐요.
어, 시사 같은 거 보고 좀 정치 이런 거 좀 보라고. 맨날 연예인, 뭐 맨날 뭐 씨, 맨날 유튜브만 졸라 이면서 뭐 씨,
유튜브로 경제가
맨날 뭐 에스파 보고 막 씨발 막 맨날 게임하고 씨발. 야, 이 모질들아, 이거 남는 게 없잖아.
아니 근데 그것도
그냥 쾌락이잖아. 뭐 동물 덩어리야, 니들? 왜 아무 생각 없이 게임만 하냐고. 씨발. 좀 생산적인 뭔가를 하라고 좀. 어이 새끼들. 씨.
저는 정치 받으면 뭐가 좋아요?
뭐?
정치 보면 뭐가 좋아요?
정치 보면 뭐가 좋냐고?
네.
정치를 알아야 우리나라가 돌아가는 거 알지, 모질이 새끼야.
아,
정치는 모든 게 다 연결돼 있는 거야. 알았어?
네.
그 정치를 그런 걸 다 아는 사람이 뭐야? 주식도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주식 알아 몰라?
알아요.
그거 알아?
네.
응?
네.
내가 주식 하란 말이 아니고 무슨 말인지 아냐고.
네.
세상 돌아가는 거 알아야 한다고. 알았어? 그러니까 좀 제발 어휴, 씨. 좀 커라 이 새끼들아. 자, 그래서 뭐라고? 정보가 인터넷이잖아. 그 전에는 이러한 정보가 가능하지 않았어. 근데 뭐가 나오고 나서?
인터넷.
인터넷이 나오고 나서 이런 정보들이 졸라 많은데 무료가 가능해졌다는 거야. 이해됐어?
네.
어. 자, 그 다음.
편집인가?
그 다음 뭐야?
Any 어떤 이슈?
On any issue죠.
네.
그러면 요렇게 돼야지. 이거 전치사잖아.
네.
찬혁아, 분석할 때 이렇게 하라는 거야. 찬혁아, 이거 하라는 게 아니라고. 끊어읽기가 아니고, 아가, <laughs> 끊어읽기가 아니고 분석하는 거라고.
쌤,
찬양 알았어?
네.
현재 완료 그 해석 어떻게 하죠?
현재 완료?
네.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해왔다.
해왔다.
만들어왔다. 자, 근데 이건 뭐예요? On any issue가 뭐야?
어떤 문제.
그 어떠한 이슈잖아.
네.
어떠한 문제, 맞습니까? 그러면 어떠한 문제에 여기서 on이 어떻게 해석돼요? On이 어떻게 해석되는지 내가 너희들 예습할 때 하라는 게 바로 그 예습이야.
대해서.
무슨 말인 줄 알아? 니들 생각하는 이 뭐뭐 위에라는 뜻 말고 있다고. 그거를 찾아보라는 거야. 뭐야?
에서.
뭐뭐에 대한, 뭐뭐에 대해서지. 이해됐어? 그런 거를 다 써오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뭐야? 그 어떤 문제에 대해서, 그지? 그러면 <coughs> 이 새끼가 뭐랑 연결되는 거야? 얘가 available하고 연결되는 거야? 아니면 information하고 연결되는 거야?
Information.
봐. 해설지 봐봐. 뭐라고 해석이 돼 있어? 그 어떤 문제에 대해서 이용 가능한 졸라 이러한 정보 이렇게 나왔을걸?
네.
맞지? 이 어떤 문제에 대한 정보 아닌가요? 거기 혹시 해설 그렇게 안 나왔나?
맞아요.
맞지?
네.
<laughs> 야, 봐봐. 그러면 이 새끼가 얘랑 연결돼 있다는 거야. 지금 이 새끼가. 이해돼, 안 돼? 이해돼?
네.
그러니까 뭐야, 씨발 이거 뭐야? 뭐랑 연결돼 있는 거야? 이렇게 좀 한번 해보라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어떤 것에 관한 정보. 됐죠? 자, 그 다음 that. That we think we have to consider 이렇게 나왔어. 그치? 자, 그러면 이렇게 일단 하고 이 that이 뭘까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자, that인데, 자, 뭐예요?
우리.
We think죠.
네.
우리는 생각하는 거야. 자, 우리는 생각한다 하고, 우리가 생각하기에라고 나왔나 혹시 거기에?
한다요.
한다 한다.
뭐라고? 경사 뭐라고?
So that으로.
So that으로 나왔다고?
오.
아, 여기 그러네. 여기 그러네. So that으로 나왔구만. 야, 이거 so that으로 나왔구만.
네.
와, 이거 씨발 그러면 이렇게 봐야 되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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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어.
어. 그래. 봤어?
조금 다.
그러면 이제 해석이 이제 좀 바뀌는 거지.
와.
그러면 so that이 뭐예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잖아. 그럼 그렇게 해석이 가는 거야 지금.
콤보.
오케이? 그럼 뭐야? 인터넷이 이렇게 했어.
인터넷이 너무
그치? 이 인터넷 made so much 이렇게 해서라는 거야. 자, 인터넷이 어떻게 했다는 거야? 한마디로 인터넷이 어떻게 했다? 그 어떠한 것에 관한 이러한 정보를 어떻게 했어? 이용 가능하게 했다는 거야. 근데 너무나 많은 이런 걸 이용 가능하게 해서 그래서 이런 거야. 그래서 인터넷이 너무 많은 정보를 이렇게 해서 그래서 우리는 생각한다. 그러네. 여기에 that이 생략된 거잖아. 접속사 that. 그래서 우리는 생각한다. 또 SV 이렇게. 정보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생각한다. 자, 정보가 너무 많지? 그래서 우리 생각해. 자, 뭐라고 생각해?
have
우리가 뭐 have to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고려.
고려해야 되는 거야. 뭐를? All of it. All of it. 뭐야? 그것의 모든 것을. 그것의 모든 것을 뭐 해야 돼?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야. 고려해 봐야 된다는 거야. 맞지? 자, 그러면 여기서 그것이 뭐예요?
정보.
Information.
정보죠. 그렇지. 그 정보, 이거에 관련된 모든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한다라고 우리는 생각하는 거야. 졸라 많으니까. 그지? 그런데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죠.
네.
뭐뭐 하기 위해서. 자, 뭐 하기 위해서.
아니.
여기서 되네요. 뭐 하기 위해서? Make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결정.
어떤 의사결정을 위해서, 뭔가 결정하기 위해서 여기 디귿자로 열린 게 여기서 닫아줬고, 아, 이거 우리 다 이렇게 해야 돼. 정보가 많네. 아, 그러면 우리 하려면 우리 다 해야 돼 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예? 자, 됐습니까?
넵.
네.
이렇게 너희가 배웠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없어요.
아니, 아직 끄지 마. 어떻게 해야 돼?
Yes.
아니, 야, 예습도 당연히 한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배웠으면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너희 거로 뭐 해야 돼?
만들어야죠.
소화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 소화시키는 거 진짜 네 거로 만드는 게 다시 보는 거야.
네.
이해됐어? 오케이.
뭐 테크놀로지 저기서부터
테크놀로지부터 오늘 여기 한 데까지.
시작.
알겠습니까? <coughs> 까지 해서 다우프 어까지. 자, 숙제 할게요. 자, 너희들 이제 예습하고 잠깐만, 여기까지 했지. 그러면은 야, 여기 봐봐. 이거 예습할 거는 없어.
내일 오는데?
알았어?
내일 오는데?
예습할 거 없으니까, 야, 예안아, 예습이 없으니까 그만큼
네.
귀여워.
듣기를 좀 더 할 수 있겠죠.
네.
듣기를 더 하세요. 그러니까 야, 조용.
28.
너 어떻게 해볼 거야?
이렇게 할까?
3개
3개 할 거야? 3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곱 개죠?
아니.
일곱 개, 일곱 개죠.
독해로
뭐라고?
어떤 걸로 해요?
그러니까 독해. 이어서 하라고.
뒤에 여서요?
이거 오늘 한 거 이어서.
24부터요.
그 3개 꼼꼼하게 해.
Yes, sir.
잠깐만. 그리고 너는
몰라요. 똑같아요.
너 듣기 뭐 10개 한다고?
저 옆방으로 넘어갈래요.
그러면 왜 5개야?
일곱 개.
안 돼. 10개.
아, 일곱 개 하면 안 돼요?
너무 많던데?
10개 많다고? 그럼 7개, 7개.
6개.
예, 7개. 알지? 너는 7개 아주 좋아.
일곱 개.
너는 8개?
8개.
너는 어?
다섯, 일곱 개.
뭔 5개야? 7개. 너는?
저 어제 선생님이 결정이 줄표잖아요.
아, 15개? 아, 20개?
아니, 15개.
15개? 하고 그 문제 풀어야 한다. 들어. 왜? 뭐?
좀 도와주세요.
아, 들어.
제가 사죄를 할게요.
왜?
제가 어제 영상을 못 봤어요.
저 오늘 과답장 안 와요? 나 여기 있는데.
그거 나왔구나.
뭐야? 학교는 안 오는데 학원 와?
어, 어.
야, 오늘 어디 앉아야 돼? 저? 오늘 윤호 안 와요?
뭐라고?
오늘 윤호 안 와요? 앉아야 돼?
이런 몰라. 나왔네.
아 이거 내 거야?
내 거 아니야?
야, 동준이 또 안 왔어?
몰라요. 지우개 내 거 아닌데. 지우개 내 거 아닌데 이거.
어?
볼펜 내 거일 수도 있는데 지우개 내 거 아닌데.
지우개 그냥 거기 같이 있어서 가져왔는데.
아, 지우개 너 거야?
왜?
경서야, 여기 나올 거야. 아, 맞다. 어.
머리 아파.
뭐야, 나 모의고사 다 써주는
쌤 저
길이한테 있는 거 아니야?
뭐?
아, 저는 내 거구나.
뭐? 뭐?
모의고사 답지.
모의고사 답지? 와, 나 두 개 다 모의고사 답지.
나 한 개만.
음.
잠깐만, 내가
야, 너 괜찮아? 몸 좀 괜찮아?
와,
나 그래서 한번.
좀 아파? 어, 어디, 여기?
그래서 두통 좀 두통이야.
어. 목이 아프다고? 두통이 좀 있다고? 그래? 약은 먹었어?
시원하. 이건 안 쓸라 했거든.
음.
고추기.
뭐야?